칵테일 파티예요.
내가 들어줄게.
Hello. Good evening.
와, Hello, hello.
와. Hello. 아, yes.
아, 이거 하나만 더 갖고.
Champagne.
같은 거 줘요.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칵테일 파티를 해요.
신기하다. 오, 조심해.
이렇게.
No no no.
여기는 칵테일 파티.
서서 술 마시는 느낌 뭔가 이상해요.
일로 와.
일로 오라는 거 맞지?
아니, 이쪽으로 해서 내려오라는 건데.
아, 그래요?
안녕. 개떼다.
진격하라! 얘 뒤집어졌어요. <laughs> 우와, 신기해.
디저트네요.
아, 여긴 디저트 저 앞이네. 아, 여기다. 저 앞에. 딸기잼을 이만큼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지?
메뉴 완전 달라요.
완전 다른데?
오늘 인디안이래요. 저희 마지막 저녁 식사입니다.
네.
오늘은 인도식이에요. 이건 우리 오늘 칵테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바나나 <laughs> 궁금하다. 여기 바나나는 되게 조그만해요. 우리 바나나보다 맛있어.
아, 그래?
조금만 먹어볼래? 맞지?
꿀바나나네, 완전.
꿀 바나나에다가 새콤한 맛도 있어. 상콤한 맛.
이거 생각보다 술맛 세.
그래?
생각보다 맛있는데 세지, 되게. 되게 아기 간처럼 생겼다.
생선살이에요.
약간 매콤하다.
이거예요?
이거 먹었어요.
이거 두부다. 두부인데 되게 생선 같은 두부다.
이거 내가 닭볶음탕 같이 생긴 거 같다. 이거거든요?
이거예요?
네.
어.
맛도 약간 닭볶음탕 맛이야.
닭볶음탕 차가운 맛. 이거 탄두리다.
이 닭은 저기 탄두리 이런 거랑 같이 먹으라고 했어. 맛있네. 새우.
어, 나 이거 맛있다.
맛있지? 맞아. 괜찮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았어, 아까.
커리맛 입힌 새우예요.
꼬리 고추다.
여기 궁금한 게 많아, 되게. 오길 잘했네.
처음 먹어보는 것들. 여기에는 아까 무슨 다진 고기 같은 거랑 요거트랑 라임 들어갔어요.
독특한 조합이네요.
How is the food?
Very nice.
Good.
Yeah.
Good.
<laughs>
아, 담백한 고기. 제사상에 올라간 찐고기. 근데 거기에 향신료를 입혔어.
치즈볼 안에 참치
참치 양파하고 그 했는 거 빼줄래.
반죽은 치즈볼 반죽.
근데 먹어보면 느끼는 게 우리 입맛에는 안 맞지만 음식은 잘하는 것 같아.
뭐가 제일 나아?
이거 맛있어. 인도 커리.
메뉴가 이렇게 다른 줄 알았으면 진짜 더 뭐 안 먹고 왔을 정도로 괜찮은 메뉴들이 많은 것 같아요.
바나나 맛있어요.
바나나? 탄두리 치킨 맛있어요.
아, 맞아요.
와, 이 부분은
뭐예요? 어디 거예요?
생선이거든요?
네.
개 커.
공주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같이 들어갈까?
아니, 뭐 새로운 거 있으면 먹어보려고 그랬어.
가라.
근데 귀찮아져.
더워요?
모자 쓰고 있었잖아, 나.
아, 모자 줘봐.
왜?
시원하지? 이렇게 하면 더 시원해. 어때요? 시원해요?
좋아요. 우린 어메니만 오면 더운가 봐.
아, 가기 싫어.
내가 터올까?
아니, 아니, 아니.
어.
여기 가기 싫은 게 아니라 커리야.
집에 가기 싫어?
어.
네, thank you.
오, good. 아. 와, 이 콜라 먹듯이 많이 먹으면.
취한다, 야. 갔다 오자.
응.
두 번째.
와, 여보 되게 예쁘게 컸다.
그쵸.
나 왜 거지같이 컸어?
짠!
짠.
맛있다.
외국의 약과 같아.
약과가 맞아?
약과 맛은 아닌데. 어때?
외국의 약과가 맞는 것 같긴 해. 약과 맛은 아니지만 그냥 튀김가루를 그냥 모양 잡아가지고 튀긴, 단 거 묻혀서 튀긴 거 아니야?
응. 몰라. 근데 양념 맛이라고 하기엔 디저트니까 뭔가 소스 맛이 되게 단데 이상해. 이거 먹어봐.
뭐야?
몰라.
이렇게 해가지고 카레 해가지고 밥이랑 어떤 재료든 그렇게 먹으면 되겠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먹는 거야. 비벼가지고.
그냥 다 섞어버릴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섞어볼까?
다 조샀네.
Because that way we can all be eight. Just when they couldn't figure out how to make it eight.
맛있어?
Did a family snorkel, really fun, and
와, 이게 찐맛이다.
입맛이야?
어.
got in a lot of sleep today. So.
소주 안주는 아니다. 와인 안주?
와인 안 줘.
칵테일 안주.
응.
나 카레 소스 좀 사가지고 올게.
아, 가져와.
아니, 우리 저녁을 많이 다녀봤잖아.
응. 어.
그 중에 여기가, 어.
지금 사람 제일 많아? 오늘 여기서 그거 불쇼에서 그래.
아.
<laughs> 맛있어?
Good, good, 그 맛있어요. 음.
딜리셔스?
뭔가 싶겠다, 사람들.
대박.
아니야, 찍어 먹으면 맛있어.
아, 음식은 진짜 안 맥힌다, 오늘은. 짠.
몇 시지?
7시 50분이야.
한 40분 더 있어야 되네.
그러니까 말이다. 이걸 보지 말까?
봐, 봐, 봐. 보고 가자. 되게 현란하다 그랬어.
그래?
어, 블로그에서 봤어.
오빠 그래?
이제 바이바이 해.
잘 먹었습니다.
안녕. 몰디브 마지막 저녁.
마지막 저녁.
이지 저녁 마사지사. 제가 여기 와서 몸이 많이 부었는데 맨날 이렇게 해준답니다. 여보 최고.
잘가.
시원해.
시원해?
응.
한쪽 다리를 했는데 한쪽 다리가 차이가.
<laughs> 여기만 얇아졌어. 그치? 고마워.
가오리 찾았어요. 찍고 있을 거예요. 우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오리 찾았어요.
지금 기념품
우와. 우와.
여기는 기념품 샵입니다. 몰디브 기념품 사러 왔어요. 어머니한테 선물 드리려고요. 들어갑시다. 뭐?
선크림.
아, 맞아. 엽서도 있고. 엽서에 편지를 써서 드릴까? 그냥 여기는 이렇게 생활용품, 옷들 이런 것들 있어요.
응?
선글라스도 있고 필요한 용품들이 약간 있는 느낌의 gift shop이라기보다는.
맞아.
그쵸? 어머니 선물입니다. 우린 이제 갑니다. 안녕, 몰디브 안녕.
아, 우리 아디, 아디, 아디.
아디!
Bye bye.
Bye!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제 가볼게요. 안녕. 다 빨개지고 아주 난리 났어. 진짜 마지막까지 진짜 어려웠어.
더워요. 더워.
나중에 썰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쉬다 갈 거예요. <laughs> 드셔보세요. 부스러져?
응.
맛이 없어?
외국 디저트를 잘해.
아, 그래?
응. 난 아까 그래.
이거 먹어봐. 블루베리 맛이야.
블루베리 맛도 잘 살렸다. 얘.
응. 그래서 쉴게요. 무슨 맛인가요?
참치 마요네즈. 거기에 치즈 있는 거.
굉장히 시원하고 좋아요. Good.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
안녕.
15시간 비행해야 돼요. 요거는 비즈니스 라운지 이용권.
여기 바카루에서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도 다 해주셔요.
네. 맞아요. 짐 실는 거부터 다 해줘요. 체크인까지.
응.
갑니다.
아니세요.
우와.
뭐야?
여기는 말레공항 면세점. 근데 저희는 투어공항에서 면세점을 갈 거라서 여기선 따로 안 갈 거예요. 푸드코트도 있고 저희는 라운지로 갈 겁니다. 이렇게 있어요. 와이파이 비밀번호도 주셨어. 우와, 말레 건가 봐.
매운 거?
똠얌.
청량. 너 하나 먹어볼까?
그래?
둘 다 먹어볼까?
그래?
응. 이거 궁금하다. 언제 먹어보겠어?
응. 요거는 뷔페, 치킨, 파스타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응, 봤어.
이거는 말레 컵라면. 간단하게 먹어볼게요. 면 한번 드셔보세요.
네.
어때? 괜찮아? 아, 그래?
맛있어. <laughs> 쇠고기면 느낌.
얘도.
쌀국수 먹는 그 국물 맛나. 나 실험체예요.
네, 맛없으면 안 먹을 거예요. 제가 먹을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둘 다 먹을 수 있어.
아, 그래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갑니다. Thank you. 우리 이제 집에 갑니다. 바카루에서 좀 마스크로 피부 다 뒤집어졌어요. 집에 가서 빨리 닭발 먹고 싶다, 그치요? 저희 butler가 자주 연락하고 지내재요.
<laughs>
<laughs> 안녕.
안녕.
여긴 똑같습니다. 저희 저번에 탔던 거랑.
돈 주세요.
이제 가겠습니다. 이게 저희 메인 메뉴래요.
아니요. 이거는 인도식 치킨 커리 그리고 콜라를 쏟았습니다.
저 깨우다가요.
이렇게 안에 카레가 있어요. 우와. 생각보다 밥이 안 날라가요.
이건 제 메뉴입니다. 이거는 초콜릿 무스 디저트입니다.
면세점에서 가족들 선물 사고 이제 집에 갑니다. 인천.
인천. This is 인천.
닭발. I want 닭발. 여기는 가는 큐 스위트 좌석.
Bulkhead 좌석에 앉은 승객께 품을 가지고 있거나 좌석 아래에 두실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비슷해요.
모든 전자기기 및 휴대전화를 비행기 모드로 변경해 주십시오. 또한 라이터, 성냥, 전자담배 이용을 포함한 흡연은 화장실을 포함한 전 기내에서.
요거는 집에 갈 때 메뉴입니다.
이건 뭐예요? 오늘의 기내식.
드셔보세요.
아, 먹으라고?
제육덮밥 같아 보여요.
냄새도 약간 비슷해.
맛있어?
한식이야.
한식이야? 감격스러워요?
그 정도 감격스러운 맛까지는 아니야.
아, 그래요? 는 제 메뉴입니다. 크로크무슈. 어우, 치즈 엄청. 아, 칠면조.
저희의 마지막 기내식.
오빠는 오믈렛. 이건 제 거예요. 와서 천천히란 글자 반갑대요. Welcome to Korea.
저거는 어서 오세요. 한국에 오신 거 그렇지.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렸던 것도 읽을 수 있어.
<laughs> 와, 대구, 부산. 가시죠.
다시 이었다.
고생하셨습니다. 15시간 비행. 가뿐하죠?
가뿐하지.
전 좀. 저희는 내 집으로 갑니다.
아이고, 우와, 하이리무진이다.
고생했다. 갑니다. 귀국 한상입니다. 저희가 영상을 찍은 적은 없는데 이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가는 날부터 얘기했거든요. 우리 돌아오면 이거 먹을 것 같다고. 근데 오늘 결국 먹습니다. 간단하게 한 잔 짠도 합시다.
네.
잘 먹겠습니다. 영상 간단하게 찍읍시다.
고맙습니다. 네.
네.
오, 역시.
입술도 안 바르고 이제는 막 찍자.
와, 소리 봐. 소리가.
소주는 몰디브에 없거든요.
짠.
짠!
알코올 향이 끝내주구만. 속이 씻겨 내려. <laughs>
미친 건가?
속이 씻겨 내려갔어 지금.
네, 너무 먹고 싶었어.
와, 이거 한번 먹어볼까?
네.
끝나?
끝장이다.
와, 이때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너무 맛있는데?
닭발 진짜 맛있더라고, 여기.
이거 진짜 맛있어.
여보, 맛있어.
응. 맛있어?
응, 맛이 있어.
<laughs> 맛이 있어?
응, 감격스럽다.
응. 빨리 먹어야지. 이거 얼마나 먹고 싶던지.
와.
와.
와. 근데 한국의 맛이지. 저 진짜 외국 가서 한국 음식 딱히 그리웠던 적은 없거든요.
이번에 닭발이 너무 먹고 싶었어.
몰디브가 전체적으로 느끼하고 향신료가 세. 그래서 제가 갔던 나라 중에서는 제일 음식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현실이네 이제. 아직 집이 좀 낯설어.
맞아. 맛있다.
짠.
짠. 나 이게 진짜 먹고 싶었다, 이거.
한국의 밥.
우와. 나는 몰디브 음식 꽤 괜찮았어.
맛있었어. 맛있었는데 뭐라 해야지, 한식이 생각나는 맛이었어.
한국 음식.
다른 데서 나는 한식이 생각나거나 그러지 않았단 말이야.
난 나라를 두 번 가봤잖아. 중동이 그거보다 향신료 향이 더 세고 더 짜고 더 느끼하다고 생각하는데.
아, 중동이 더 심하다고?
응. 중동이 더 심해.
숨도 못 쉬겠는데?
맛있어?
저는 이렇게 몰디브 잘 다녀왔고
마무리는 또 먹방이네.
<laughs> 마무리는 닭발에 소주고 내일부터는 또 열심히 현실을 살아갈 거고 내일부터 자가격리예요.
네.
근데 자가격리 기간이 짧아져가지고, 아니, 사라져가지고 자가격리가 제가 딱 애매하게 걸쳤거든요. 그래서 20일까지만 자가격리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저는 검사 결과에서도 음성이 나왔고 해가지고 할 것 같습니다.
빨리.
짠! 저희끼리 재밌게 즐길게요.
짠.
안녕!
안녕. <laughs> 어색하다 뭔가.
응.
집에서 사진 찍으니까.
영상 솔직히 어떻게 나왔는지도 모르겠어. 다 햇빛에 너무 해가지고.
그 집에 와서 야 몸을 봤는데 예쁘게 잘 탔더라고.
응. <laughs> 저희 둘 다 익었어요. 전 지금 피부 다 뒤집어지고. 어쨌든 안녕.
안녕.
핫도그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닭발이 조금 부족하네.
미안해, 내가 2개 시켰어야 되는데.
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포켓몬빵 먹고 싶어요, 뭐. 포켓몬빵 왜 안 사줘?
사줄 거야.
언제 지금 빨리 가. 여보, 애기가 먹고 싶대.
안 넘어가 걔한테 지금.
지금 나 오늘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지금 <laughs> 계속 일만 했어.
집에 와서 집안일, 밖에서 일, 여기 와서 돌체, 지금도 예배드가 있달래. 나 설거지, 방 닦고 로아 챙기고.
나도 하잖아. 여보.
그래, 데려와.
포켓몬빵 먹고 싶어. 여보, 포켓몬빵 먹고 싶어.
응? 내가 갔다 오면 사올게.
못 사오면 어떡해?
대신에 안 올게.
<laughs> 약속해.
음.
샀어요. 포켓몬빵 샀어요.
야! 간다.
내 뒤에 계신 분, 아저씨 분이 계셨는데 이게 맨 위에 있었는데 이게 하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밑에 칸을 열었는데 두 개가 더 있는 거야. 그래서 아저씨가 애기들이라고, 애기들이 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제가 뒤에 거 두 개는 양보하고 저는 뱃속에 있으니까 하나만. <laughs> 아저씨가 애기들 있으면 난리 난다고 저보고 너무 부럽다고 지금을 즐기라고. <laughs> 아무튼 샀습니다. 우와, 1등으로 오길 잘했어. 큰일 날 뻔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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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기다려.
한 시간을 기다렸어. 한 시간을.
와, 진짜 여보가 일빠였어?
내가 1바였고 뒤에 아저씨가 있었는데 내가
어. 여보가 양보하면서 하나 사왔어?
근데 내가 제일 그거 초코를 그거 사온 거야.
그래?
그분은 아저씨는 거북이
다른 분들은 그럼 못 사왔어?
못 샀어.
<laughs> 고마워.
이겼다.
<laughs>